구독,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여러분, 요즘 자외선이 참 강렬한 것 같아요. 장마가 시작된다고는 했는데 날이 푹푹 찌기만 하고 가끔 비춰오는 자외선들이 피부를 약간 위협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자외선 차단제를 좀 잘 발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또 자외선 차단제 선물을 많이 받은 편이라 좀 써보고 괜찮았던 제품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자외선 차단제들은 모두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도 너무 괜찮은 제품들이고요. 바디에 사용해줘도 끈적거림이 없는 산뜻한 피니쉬를 가진 제품들이니까요. 가벼운 자외선 차단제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오늘 소개할 선크림들은 비건 선크림과 클린뷰티 선크림들인데요. 아무래도 비건과 클린뷰티의 선호가 높아지다 보니까 최근 출시된 선 제품들 역시도 대부분 비건 또는 클린 뷰티 제품들인 것 같더라고요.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보타니티의 아쿠아핏 선 에센스 SPF 50+ PA++++의 높은 자외선 차단율을 가진 제품으로 50ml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인공향료, 인공색소, 알러지 유발 성분 등을 모두 배제한 안심 포뮬러로 해양 생태계 파괴 주의 성분을 배제한 클린 선크림이라고 합니다. 제형은 우윳빛의 수분감이 많이 보이는 제형으로 펴발라보면 상당히 가벼우면서도 싹 흡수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 선 에센스였는데요. 마무리는 상당히 촉촉하면서도 매끈한 느낌으로 에센스까지만 사용해준 뒤 사용해줘도 충분히 베이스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얼굴에 사용할 땐 보통 에센스를 발라준 뒤에 바로 선 에센스를 발라주는 편인데요. 이렇게 발라주고 나면 수분감은 충분히 느껴지면서도 매끈한 피니쉬를 가지고 있어서 딱 핏되는 느낌의 파운데이션과 함께 사용하기에 딱 좋았습니다. 이 제품은 제 브이로그에도 자주 나왔던 제품인데요. 최근 사용했을 때 헤라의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과 정말 궁합이 좋다고 생각했던 선크림이에요. 발랐을 때 일단 느껴지는 수분감이 정말 기분이 좋았고요. 다 바른 뒤에 피니쉬가 산뜻하다 못해 정말 아무것도 바르지 않는 느낌이 들 정도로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피부 타입이 사용하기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나 한여름에 막 땀이 많이 나오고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는 그런 끈적거리는 여름에 사용하기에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건조하고 막 여름에도 보습을 제대로 해줘야 되는 건성 타입의 피부가 아니라면 모든 피부 타입이 편하게 쓰기 좋은 제품으로 끈적거림이 없고 산뜻한 느낌이기 때문에 바디에 사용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은 투쿨포스쿨의 워터베어 선 SPF 50+ PA++++의 자외선 차단율을 가진 제품으로 50ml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까다로운 비건 인증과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거쳐 피부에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한 마일드 선 제품으로 8종 히알루론산 및 calming lily, 바이칼 워터가 함유되어 있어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제품이라고 해요. 제형은 수분이 가득한 우윳빛의 가벼운 로션 제형으로 발라보면 매끈하고 부드러운 발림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적당한 수분감과 함께 수분막을 씌워주는 듯한 느낌으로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수분감 넘치는 에멀전을 바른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수분감이 좋고 수분막을 씌워주는 듯한 제품이기 때문에 에멀전을 생략한 채 워터 베어 선만 사용해준 뒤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도 좋을 것 같았는데요. 메이크업 0단계 제품이라고 해도 될 만큼 피부를 매끈하게 만들어주며 피부 바탕을 예쁘게 해주어서 베이스 메이크업 전 딱 쓰기 좋은 제품이었어요. 이 제품은 사실 얼마 전부터 인스타 피드나 다른 매체 등을 통해서 광고를 정말 자주 접했던 제품인데요. 저는 또 광고에 약한 사람이어서 광고로 눈에 자주 띄면 아, 저거 사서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 정말 궁금했었는데 이번에 써보게 되었고요. 사용해보니까 생각보다 더 사용감이 좋더라고요. 일단 광고는 반쯤은 거르고 보는 성격인데 광고를 봤을 때 정말 산뜻하고 막 수분감 넘치고 이런 광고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정말 그 광고 그대로 사용했을 때 수분감이 넘치면서도 피부가 개인적인 의견인데 약간 편안한 느낌이 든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이 제품이랑 같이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쿠션 있잖아요. 이게 또 잘 어울린다고 해서 오늘 메이크업을 이 두 가지로 진행을 해봤는데 정말 찰떡궁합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피부를 쫀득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그 쫀득이라는 게 끈적거리거나 뭐 약간 번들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피부 컨디션이 좋아서 쫀득한 모찌 같은 피부를 만들어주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평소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외출할 때도 이 제품만큼은 챙겨서 바르고 나가는 편인데요. 발랐을 때 또 끈적거림이나 그런 미끈거리는 잔여감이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썼을 때도 마스크 안쪽에 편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한여름에 쓰기에도 정말 좋겠지만 저 같은 피부 타입도 환절기에 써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선크림인데요. 수분감이 워낙에 많이 느껴지는 선크림이기 때문에 수부지 타입의 피부 타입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은 달바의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SPF 50+, PA++++의 자외선 차단율을 가진 선크림으로 50ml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이탈리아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누적 판매량이 무려 200만 개나 되는 스테디셀러라고 해요. 24시간 보습 지속력, 블루 라이트 차단 효과, 피부 저자극 테스트 등 인체 피부 평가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으로 사용감이 상당히 기대가 됐는데요. 약간의 점도가 느껴지는 가벼운 에멀전 같은 느낌의 제형으로 바르자마자 수분감이 싹 느껴지면서도 바로 흡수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었는데요. 다 바른 뒤에 보면 수분감이 싹 스며들어서 피부는 유연해지면서도 겉으로는 은근한 광이 감돌아서 매끈하면서도 예쁜 피부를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가벼운 수분 에멀전 같은 제형을 가지고 있다 보니 얼굴에 펴바르기에도 편했던 선 에센스로 바르는 동안에는 피부에 착 밀착되는 느낌이 들면서 은근한 광이 피부를 예뻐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았는데요. 광이 보이다 보니 유분감이 많을 것 같지만 생각외로 산뜻한 느낌의 마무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 제품은 손등에 미리 테스트를 해봤을 때 약간의 광이 느껴지는 걸 봐가지고 유분이 좀 있는 제품인가 라는 의심을 했었는데 조금 지나고 나니까 광이 살짝 죽으면서 유분감 하나 없이 산뜻한 느낌이라고 하기에도 못할 정도로 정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얼굴에 사용했을 때도 비슷한 느낌이었고요. 이 제품이 또 스테디셀러라고 해서 얼마나 좋길래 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구매를 했나 궁금했었는데 사용해보니까 왜 스테디셀러인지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보통은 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분감이 좀 느껴지기도 하면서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뭔가 광이 감돌기 때문에 아, 이거 유분감이 있나? 라고 의심을 하게 되는 순간 바로 싹 사라지는 듯한 느낌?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도 비건 제품이고요. 그래서 비건 제품 찾으시는 분들께 이 제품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도 좋을 만한 선 제품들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들 비건 또는 클린 뷰티 제품들이기 때문에 비건이나 클린 뷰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오늘 제품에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품들은 모두 수분감이 충만하지만 유분감이 상당히 적은 제품들이어서 특히나 수부지 타입 피부를 가진 분들이라면 엄청나게 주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제품들 바디에 발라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한여름에 땀이 막 많이 나고 피지 분비량이 많아도 산뜻하게 쓰기 좋은 선 제품 찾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특히나 또 건성 타입인 저 같은 좀 자주 건조감을 느끼는 피부 타입을 가지고 계신다면 투쿨포스쿨의 선크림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부분은 광고가 아니라 일단 세 가지 제품을 사용해봤을 때 개인적으로 수분감이 가장 좋았던 제품이 투쿨포스쿨 제품이어서 수분감이 부족한 분이시라면 투쿨포스쿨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모쪼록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